올 시즌 동반 순항 중인 잠실 라이벌 두산과 L G는 공통점이 있다. 외인 타자가 없어도 타선이 호조를 보이며 팀이 상위권을 달린다는 점이다. 두산은 이십오일까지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에서 단연 일 위를 질주 중이다. 오십 승 고지 이십사 패에 선착하며 이 위 한화 사십사 승 삼십일 패에 육 점 오 경기 차로 앞서 있다. L G 역시 잘 나간다. 최근 이 연승을 달리며 사십삼 승 삼십사 패로 삼 위를 달린다. 이 위 한화와는 이 경기 차, 사 위 에스케이와는 일 경기 차다. 두 팀 모두 가을 야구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. 외인 타자의 공백이 무색하다. 두산은 지난 일 일 올해 이십일 경기 타율 일 할 삼 푼 팔 리, 육십오 타수 구 안타, 일 홈런 사 타점에 머문 지미 파레디스를 퇴출시켰다. L G는 아도니스 가르시아가 지난 사월 십칠일 이후 부상으로 빠져있다. 가르시아는 이십 경기 타율 삼 할 오 푼 육 리 삼 홈런 십오 타점을 기록하고 있었다. 그럼에도 두 팀의 타선을 강력하다. 무려 팀 타율 일, 이 위를 달린다. 두산이 삼 할 사 리, L G가 삼 할이다. 팀 타율 삼 할 이상은 올해 두 팀뿐 이다. 득점권 타율도 두 팀만 삼 할이 넘는다. 두산이 삼 할 일 푼, L G가 삼 할 삼 리다. 그러나 득점도 두산과 L G가 각각 사백칠십일 개, 칠십사 경기, 사십삼 다섯 개, 칠십팔 경기, 로 일, 이 위다. 일단 두산은 워낙 국내 선수들이 탄탄하다. 사 번 김재환이 파레디스 퇴출 이후 유월 십사 홈런 삼십삼 타점으로 대폭발하며 리그 홈런 스물여섯 개, 타점 칠십사 개, 일 위를 달리고 타율 일 위, 삼 할 팔 푼 팔 리, 양의지를 비롯해 허경민과 최주환, 박건우, 오재원 등이 맹타를 휘 두른다. 사실 두산은 두산은 이천십사 년 외인 타자 제도 부활 이후에도 주 축은 토종이었다. 그해 칸투 십팔 홈런 칠십이 타점, 과 이천십육 년, 이천십칠 년 에반스 오십일 홈런, 백칠십일 타점, 가 준척급 활약을 펼쳐줬을 뿐이다. L G 토종 타선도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인다. 무엇보다 김현수의 존재감이 크다. 가르시아 대신 사 번을 맡은 김현수는 홈런 열세 개은 상대적으로 적지만 안타 백팔 개와 희생플라이 아홉 개, 일 위로 타점 이 위, 육십구 개, 득점 일 위, 육십오 개로 맹활약 중이다. 여기에 세대 교체를 이룬 중참들이 뒤를 받쳐 신구 조화를 이룬다. 채은성이 타점 오 위, 육십삼 개를 달리고 톱타자 이형종이 타율 삼 위, 삼 할 육 푼 삼 리로 김현수 삼 할 오 푼 사 리보다 앞서 있다. 오지환도 베테랑 박용택과 함께 득점 칠 위, 오십사 개에 올라있다. 외인 타자는 팀 타선의 큰 부분을 차지한다. 올해 돌풍을 일으키는 한화의 중 심에는 홈런 오 위, 스무 개, 타점 삼 위, 육십팔 개, 위 제러드 호잉이 있다. 에스케이 제이미 로맥도 홈런 삼 위, 스물네 개, 타점 구 위, 오십사 개를 달린다. 그런 점에서 두산, L G 위 선전이 더 돋보이는 셈이다. 일단 두산은 새 외인을 찾지만 급하지는 않은 상황이고 L G 역시 가르시아의 재활을 느긋하게 기다린다. 모두 국내 선수들의 활약 때문이다. 외인 타자 없이도 잘 나가는 잠실 라이벌의 순항이 이어질지 지켜볼 일이다.